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같이 보실 코인은 파일코인입니다. 자, 파일코인 현재 약 일 퍼센트 정도 하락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. 자, 파일코인 사실 업비트 개시하면서 상승 빔을 쏘고 나서부터는 사실 좀 박스권 안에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, 제가 이 지지라인, 강한 지지라인이라고 쳐진 게 지금 삼, 삼천삼백사십 원 구간입니다. 지금 거의 이 위에서 상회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, 이 밑으로 떨어지게 된다면은 조금 더 하락할 가능성이 좀 보이고 있는 코인이고, 사실 여기에 대해서 좀 지켜주고 있다. 첫날 기준봉에 대해서 떨어지지 않고 있다는 거는 정말 좋은 소식입니다. 거기다가 오비브이 보시면 사실 변동성이 좀 크긴 한데 정확하게 지금 차트랑 거의 맞아 떨어져 가는 거를 좀 보여줄 수 있는 거고, 자, 지금 이 구간에 대해서 하락 나오는 것처럼 오비브이에서 하락이 좀 떨어지고 있다. 자, 지금 큰 물량들 같은 경우도 변동성이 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 파일코인 자체는 사실 뭐 이미 바이낸스에 자, 이천이십사 년에 오월에 상장을 한 상황이었었는데, 상장하고 나서 자, 변동성 나오다가 쭉 조정 보이고 다시 상승 나왔죠. 그리고선 하락 나오다가 지금 이 구간에 대해서 사실 뭐 지금 업비트 상장 때문에 다시 한번 변동성이 좀 일어나고 있다고 이 볼 수 있는 상황인데, 파일코인은 사실 꽤 영향력이 있는 코인이에요. 특히 이 바이낸스에서 이 거래량이 보시면은 굉장히 압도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상승 나올 때 특히 더 그렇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충분하고 있어요. 하루에 거의 뭐 이십 조 상하를 내리면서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, 최대 거래소에서 지금 파일코인 거래가 활발하다는 거는 그만큼 이 유동성과 수요가 있다는 걸 뜻하고 있어요. 중요한 부분은 사실 바이낸스 기준으로 업비트 신규 상장을 한다라는 소식과 함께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오긴 했는데 빠지고 있진 않습니다. 거래량이 큰 폭으로. 근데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은 다른 코인들도 신규 상장하고 나서 분명히 대량 거래량을 뭐 이것도 터트리곤 했겠지만, 사실 바이낸스에서는 파일코인 상승빔 쏘고 나서 숨고르기, 그 다음에 자 상승, 다시 숨고르기 한 다음에 이 이슈로 좀 더 터질까 했는데 그렇진 않은 상황입니다. 지금, 지금 뭐 다시 업비트 볼게요. 바닥 구간에 대해서 보시면은 조금씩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선 다시 한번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앞으로 큰 폭으로 빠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이 기준봉 밑으로 빠질 것 같지는 않으니까 여러분들 이 구간 실시간으로 좀 지켜보시길 바라겠고, 제가 처음에 상장했을 때도 분명히 단타로 여러분들께 타점 잘 잡아드렸죠. 그리고 시간봉으로 볼게요. 시간봉으로 보더라도 지금 단타 구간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. 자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좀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하루에 오 퍼센트, 십 퍼센트씩만 먹고 가더라도 거의 뭐 삼십 일이면은 어때요? 자, 엄청나게 상승을 보일 수 있다. 지금 손실 부분까지도 좀 메꿀 수 있고, 사실적으로는 지금 파일코인 말고도 파일코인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. 하지만 실시간으로 상승하는 코인 같은 경우들 여러분들 절대 놓치시면 안 될 거예요. 윗구간에 몰려 계신 분들도 지금 무조건 파일코인에 대해서만 대응하려고 하지 마시고, 지금 보시면은 자, 여기에 보시면은 야, 파일코인 말고도 다른 코인으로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구간, 이것도 나오고 있다. 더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. 여러분들 이런 것들 체크해 보시고, 보시면 스트라티스 같은 경우도 갑자기 지금 거의 십 퍼센트대까지 올랐단 말이에요. 이런 부분 여러분들 체크를 한번 할게요. 제가 이런 부분까지 포착을 여러분들께 같이 하면서 구간 구간마다 이 매수 매도 수익 구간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텐데, 지금 상황 자체 파일코인만 보게 된다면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. 지금 밑으로 바닥으로 왔다고 해서 여기에 대해서 매도를 해야 되냐, 이건 아니란 말이에요. 지금 대박 가질 수 있는, 대박 기회 가질 수 있는 그런 코인이 파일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, 이 전고점까지 다시 끌어올릴 겁니다. 지금 전문가들이 뭐라고 했죠? 지금 비트코인부터 시작을 해갖고 자, 알트코인까지도 적게는 열 배 이상 간다고까지 얘기를 했어요. 그때가 언제 시점이에요? 자, 오월 시점이었습니다. 그래서 자, 오월 들어가면서 거래량 터지면서 다시 이 거래량으로 들어 올린 거 보이실 테고, 보시면은 오비브이 보셔도, 보시더라도 큰 물량을 아직 크게 나가진 않았다. 지금 이 조정에 대해서 같이 관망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거래량이 좀 빠지기 시작하게 되면은 무조건 일 차적으로 정리를 하게 되면서 이 차 매수 매도까지 갈 테니까 혼자서 매수 매도 잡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번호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번호 공일공 육육사일 이육공사 이육 이 번호로 파일코인의 파일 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답장 드릴 텐데, 여러분들 바로바로 이 대응을 해 나가면서 실시간으로 문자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실시간 타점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육육사일 이육공사 이 번호로 파일이라고만 남겨주세요. 자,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우리 텔레그램 방과 카톡방, 자, 실시간 단톡방 진행하고 있는 이 링크를 보내드릴 텐데, 여러분들 실시간 소통방에서도 빠르게 타점 잡으시고 문자로서 대응을 좀 받으시면은 수익 극대화하실 때까지 같이 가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이 번호 기억하시고 문자 주시면 제가 빠르게 순서대로 답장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제가 돈을 받거나 요구하거나 절대 그런 거 없어요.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편하게 요청을 해 주셔도 됩니다. 자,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, 여러분들 급등 종목 실시간 알림, 오늘의 코인 이런 거 절대 놓치지 마세요. 제가 매일매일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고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. 자, 오늘 파일코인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